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우리 몸에 철분이 부족하면 몸이 피로하고 두통이나 어지럼증이 생길 수 있다고 합니다. 철분은 대개 소고기 같은 붉은 육류에 많다고 하는데요. 증세에 따라서는 철분제를 따로 챙겨 먹어야 하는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과일이나 채소, 어패류에도 철분이 많이 함유되어 있는 것이 있다고 하는데요. 김재율, 김점순 두 기자가 이병삼 경희한의원장인 이병삼 한의학 박사에게 자세히 문의해봤습니다.
원장님, 철분은 육류에만 있을까요?
네, 철분이 우리 몸에 꼭 필요한 건 다 아시죠? 뭐 적혈구 안에 있는 이제 헤모글로빈이라는 게 있는데, 헤모글로빈에 산소가 들러붙어서 이제 전신으로 이동을 해서 우리 몸에 산소를 공급하는 것인데, 이 헤모글로빈을 구성하고 있는 게 이제 4개의 철 분자죠. 그래서 철이 없으면 우리가 철이 안 들었다 <laughs> 뭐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철이 부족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래서 철분이 부족할 때 철분 결핍성 빈혈이 오겠죠. 그러면 두통이나 어지럼증이나 피로, 그리고 안면이 창백하고 또 핏기가 없고, 핏기가 없다, 혈색이 없다, 이제 보통 이렇게 표현을 하겠죠. 푸석푸석하고 윤기가 없는 이제 그런 피부를 가질 것입니다. 대개 이제 철분제가 없을 때는 뭐 철분제를 이제 흔하게 쉽게 약국에서 아니면 병원에서 처방받아서 드실 수도 있고, 또 음식에도 철분이 충분히 들어있기 때문에 음식을 통해서 흡수를 하는데, 보통 이제 붉은 그런 살코기, 거기 육류에 많이 들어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또 육류를 많이 먹게 되면 또 콜레스테롤이나 뭐 중성지방 이런 것들도 많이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육류 말고도 철분을 많이 함유하고 있는 그런 음식들에 대해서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대개 이제 철분은 어패류나 그다음에 식물, 또 곡물에도 많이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패류에는 이제 모시조개나 굴 같은 그런 조개 종류에 많이 들어있고, 또 채소 중에는 시금치, 네, 시금치 보면 막 우리 예전에 뭐 뽀빠이라는 그런 만화 영화도 있었죠. 그래서 시금치에도 많이 들어있고, 또 브로콜리, 그리고 모시잎, 아까 모시조개 얘기했는데 모시잎이라고 해서 모시잎으로 이제 송편을 만들기도 하죠. 예, 그래서 이 모시잎에도 많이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곡물로는 뭐 견과류 중에서 아몬드, 그다음에 귀리 여기에 많이 들어있고, 그리고 여러분들 사실 우리 인류에게 이 닭이 없었으면 어떻게 살았을까? 그러니까 뭐 치킨이다, 백숙이다, 뭐 닭볶음탕이다, 닭을 정말 많이 먹지 않습니까? 그리고 일상에서 요리할 때 뭐 계란이 빠지면 정말로 참 영양의 어떤 공급도 그렇지만 참 굉장히 상상하기 어렵죠. 그래서 이 계란에도 또 철분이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골고루 야채나 그리고 곡물, 그리고 어패류, 그리고 붉은 그런 육류에서 철분을 충분히 흡수해서 빈혈 질환을 예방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한의학에서는 이 혈액이 부족한 것을 꼭 철분만 떨어져 있는 걸 혈액이 부족하다고 보지 않고 이제 혈허라고 하거든요. 혈액이 허해서 생기는 증상. 그러니까 우리가 혈액을 잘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몸의 상태를 만들어주는 것이죠. 그래서 거기에도 좋은 그런 약재들이 있고, 또 철결핍성 빈혈, 이런 증상에도 좋은 한약재들이 많기 때문에 한의원에 오셔서 상담을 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실버넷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